자, 지금 이게 터닝 메카드라고 하는 장난감이에요. 지금은 이거를 설명할 겁니다. 이거는 베노사라고 하는 터닝 메카드거든요. 그리고 얘는 코브라의 왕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얘는 크로키라고 해요. 얘는 공포의 총리라고 불려요. 그리고 얘는 킹조스. 얘는 바다의 무법자라고 불려요. 자, 그리고 이게 메카드입니다. 메카드. 이거는 메카니멀이라고 하는데요. 이 메카니멀이 이 메카드와 합쳐지면 변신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왜 안 되지? 어? 원래 돼야 정상인데. 딴 걸로 할게요. 씨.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메카드가 종류별로 있어요. 메카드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요. 이거 피닉스의 파이어 대거고요. 테로의 윙 블레이드. 그리고 킹조스의 조세토스. 그리고 크로키의 크로키 커터. 그리고 슈마의 마하스피드. 만타리의 사일런트 어프로치. 나백작의 공중고개. 윙톡의 폭발 독침. 이게 주인공인 에반의 블리자드 소드. 그리고 이 베노사의 어둠의 짱. 이거 제가 지금 친구한테 사인 보여주고 이거 한 장 얻은 거거든요. 자, 이거 베노사 진짜 이거 가지고 싶었어요, 이거. 이 베노사의 전용 스킬이라서. 크로키 전용 스킬이 이거 크로키 커터예요. 크로키 커터. 그리고 이거 메카니멀 한 개에 메카드 3장이 들어있어요. 자, 이거 맞다. 이거 베노사 이거 변형 모습 안 보여드렸죠? 잠깐만요. 자, 이게 베노사 변형 모습이에요. 카리스마 쩔죠?
그리고 얘 레드올. 아, 맞다. 속성 안 알려드렸다. 속성에는 레드올과 블루랜드, 그리고 블랙미러가 있는데 제가 블랙미러 메카니멀 아직 없어요. 그리고 블랙미러의 반다인이라는 애가 엄청 세거든요. 걔가 이 베노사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베노사 좀 약한데 걔가 얘를 데리고 있으니까 엄청 세더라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